삼성 4K TV인데요. 거실을 바로 영화관으로 바꿔드립니다. Crystal 프로세스 4K로 더 선명하게, HDR10 플러스로 색감은 더 살아있게, 게임 모드와 ALLM 지원으로 콘솔 게임도 완벽하게, 넷플릭스, 유튜브, OTT까지 한 대로 즐기세요. 가족 영화관, 친구와 게임방, 혼자만의 드라마 몰아보기까지 이 한 대면 끝입니다. 삼성 Crystal UHD 65인치, 지금 영상 하단에서 확인하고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삼성 QLED 4K TV인데요. 800만 화소라 그런지 초선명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퀀텀 AI 프로세서가 장면마다 색감과 밝기를 자동 조정해주고요. 게임 모드 키면 반응 속도가 번개처럼 빠릅니다. 영화, 스포츠, 유튜브 지원은 물론 스마트 기능은 타이젠 OS로 더 빠르고 더 쉽게, 지금 영상 하단 제품 보기 클릭하고 77인치 QD OLED, 거실이 아니라 갤러리입니다. 삼성 OLED 4K 팬톤 인증 컬러로 원본 그대로의 색감을 보여줍니다. 2세대 AI 4K 프로세서가 장면마다 최적의 화질과 사운드를 자동으로 완성하죠. 120Hz 고주사율, AI auto 게임 모드까지 영화, 게임, 스포츠, 몰입감이 차원이 다릅니다. 삼성 OLED TV, 지금 영상 하단 제품 보기 클릭하면 삼성 M7 무빙 스타일인데요. 현재 30% 할인 중입니다. 이동이 자유로운 32인치 4K Smart Monitor, 선 연결 없이 와이파이로 바로 OTT 시청 가능합니다. 90도 회전, 높낮이 조절, 바퀴 달린 스탠드로 방, 거실, 주방 어디든 손쉽게 이동됩니다. PC 연결 없이도 문서 작업, 영상통화, 클라우드까지 지원해 재택, 학습, 엔터 전부 문제없고요. 현재 인기 급상승 중인 제품이라 재고 소진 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삼성 OLED AI TV인데요. 화질, AI, 사운드, TV의 끝판왕 제품입니다. QD OLED 4K 화질과 HDR10 플러스로 더 깊고 선명한 색감, 팬톤 컬러 인증까지 20개의 AI neural network가 영상, 사운드를 자동 최적화하고 ALLM, FreeSync, HDMI 2.1까지 콘솔, PC gaming도 120Hz로 부드럽게 구현합니다. AI 실시간 번역, 맞춤 콘텐츠 추천, 스마트홈 제어까지 한 번에 영상 하단 제품 보기 클릭하고 삼성 OLED AI TV 확인해보세요.